대림절의 깊은 묵상. 12월 21일 목요일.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예수. 마태복음 12장 15절에서 21절 말씀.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이 예수를 따랐지만 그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으로서 예수님이 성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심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라고 예수님에 대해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을 자체이자 그 복음을 전하러 오신 예수님의 관심은 자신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데 있지 않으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것으로 표현된 예수님의 모습을 사랑하시고 오래 참으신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인간은 다투고 돌레고 길에서 소리를 지르며 어떻게든 자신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삶은 실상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초라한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상한 갈대이자 꺼져가는 심지 같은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겸손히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고쳐주신 예수님을 바라고 또 높여야 할 것입니다. 이 대림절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삶을 고치시는 주님만 높이게 하소서. 아멘.